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당시 선수촌에 들어가 전도를 했습니다. 재림교인 신자를 찾는다는 광고를 쓰기 위해 들고 다니던 카메라를 옆에 놓고 광고를 써서 게시판에 붙였습니다. 손에 들고 있던 필기도구는 챙겼는데 한참 가다가 사진을 찍어야 할 때 사진기를 잃어버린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. 잊어버리는 것도 문제지만 잃어버리는 것은 더 큰 문제입니다. 물건을 안 잃어버리는 비결이 있습니다. 있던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 자리를 떠나기 전에 뒤를 돌아다보는 것을 습관화하면 잃어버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물건을 잃어버리는 것은 차라리 작은 일입니다. 더 큰 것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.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했습니다. 교회에 결석한 신자와 주변의 가난한 사람들을 꼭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